안녕하세요. 아나운서 한수경입니다. 여러분, 혹시 뇌질환으로 인해 시야장애를 겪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뇌졸중이나 뇌종양, 외상후유증으로 인해 시야장애를 겪고 있는 환자분들은 일상생활에서 많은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런 시야장애의 원인과 치료 기전을 중심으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함께 해주실 분은 강동화 교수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아산병원 신경과 교수 강동화입니다.
먼저 교수님, 이 뇌질환으로 인한 시야장애에 대해 궁금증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눈에는 문제가 없지만 뇌가 손상되어 시야장애가 발생할 수 있다는 말씀인가요?
아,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세상을 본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눈과 뇌가 함께 세상을 봅니다. 눈은 감각기관이니까 눈으로 들어온 정보를 뇌가 실제로 해석하고 판별하고 인지하는 것이죠. 실제로 세상을 보는 것은 뇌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눈에서부터 이어지는 이 시각 경로가 이 후두엽, 우리 뇌의 뒤쪽에 있는 후두엽까지 이어지는데 그 경로에 어떤 이상이 생기면 우리가 이제 보는 세상의 일부분이 보이지 않는 시야장애, 시야 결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 후 시야장애는 얼마나 흔하게 발생하나요?
그러니까 시야장애를 일으키는 뇌질환은 상당히 다양해요. 뇌졸중뿐만이 아니라 뇌종양, 뭐 다발성 경화증, 그 외상성 뇌손상 다양한데 그중에 뇌졸중이 가장 흔하죠. 뇌졸중으로 인한 장애들이 크게 한 대여섯 가지가 주요 장애입니다. 운동장애, 감각장애, 인지장애, 언어장애, 시야장애, 또 감정장애, 우울증 같은 이런 장애들 중에서 시야장애가 뇌졸중 전체 환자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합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많은 환자분들이 뇌졸중 후에 시야장애를 겪죠.
그러면 뇌 손상 부위에 따라서 시야장애 양상도 달라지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뇌졸중으로 인한 시야장애 뭐 백 명이면 백 명 모두 다 시야장애 패턴이 다 다른데, 우리가 오른쪽에 뇌졸중이 생기면 운동장애가 왔을 땐 반대편 마비가 오거든요. 마찬가지로 시야장애도 오른쪽 후두엽에 뇌-, 뇌졸중이 생기면 반대편 시야장애가 와요. 근데 시야장애는 위아래로 반맹이 오기도 하고 또 위 또는 아래쪽 사분맹이 오기도 하죠. 하지만 시야장애의 위치나 또 뇌졸중의 위치나 또 뇌졸중의 크기에 따라서 시야장애 패턴이나 양상은 환자들마다 다 제각기 다릅니다.
뇌 손상 위치에 따라 증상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예를 들어 일상에 어떤 불편함이 있을까요?
근데 이제 뇌졸중이 생기면은 이 시야 폭이 좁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눈으로 보나 왼쪽 눈으로 보나 이 시야가 좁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앞에 놓이는 시야의 일부가 좁아지는 거니까 사실 우리가 보행하거나 걸을 때, 또 운전하거나 또 독서할 때 모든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있습니다. 한편 시야장애를 일으키는 그 후두엽의 여러 뇌졸중들이 위치에 따라서 어, 시야장애뿐만이 아니라 깊이감, 원근감이라든지 또 색감이라든지 사람 얼굴을 못 알아본다든지 다양한 시각 기능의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뇌 손상으로 인해 불편을 겪는 시야장애가 생각보다 흔하고 다양하네요. 그렇다면 이전까지는 이 시야장애에 대해 어떤 치료가 이루어졌나요?
사실 기존에는 전혀 치료법이 없었습니다. 대부분은 치료법이 존재하거든요. 운동장애가 있으면 운동마비에 대한 재활치료가 있고, 언어장애에 대해서도 언어치료가 있고, 전 세계 가이드라인에도 시야장애는 효과가 검증된 치료법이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의학적으로 조금 막연한 상황에서 교수님께서는 시지각 학습에 주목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이 시지각 학습이란 무엇인가요?
네, 시지각학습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지각이 뭐냐를 말씀드리면 결국 오감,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다섯 가지 감각 자극에 대한 지각, 그러니까 알아차리는 그 능력을 지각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앞에 붉은 원이 있으면 어, 붉은 원이다 하니까 알아차리는 거죠.
네.
지각학습은 이런 감각 자극을 계속해서 훈련시켰을 때 그 감각에 대한 지각 능력이 향상되는 현상을 지각학습이라고 해요.
네.
제가 시지각 학습은 그 중에서도 시각 자극에 대한 반복적인 훈련을 했을 때 그 자극에 대한 perception, 지각 능력이 향상되는 현상입니다. 저희가 시지각 학습에 어, 주목한 이유도 시야장애 환자분들에게 이러한 시각 자극을 반복적으로 훈련시켰을 때 그 자극을 인지하는 능력이 향상될 것이라는 그런 가설을 세운 거죠.
네.
그래서 시지각학습은 다시 말해서 이전에 못 보던 걸 보고 이전에 알아차리지 못한 것을 구분해내는 그런 능력을 얘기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시지각 학습이 뇌의 손상된 부위를 자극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뇌가 스스로 길을 다시 만드는 그런 치료 과정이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어, 예, 굉장히 중요한 지적입니다. 저희가 뇌 가소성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도로에서도 길이 막히면 우회로를 만들잖아요.
네.
뇌는 어떤 손상이 왔을 때 새로운 길을 만드는 능력이 있어요. 새로운 어떤 자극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훈련했을 때 뇌는 새로운 길을 만드는 거죠. 이미 뇌졸중이 와서 심하게 손상된 부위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없습니다. 하지만 그 주변에 살아는 있지만 잠자는 뇌를 깨워서 새로운 경로를 만드는, 이것이 바로 뇌 가소성이고, 시지각 학습은 이러한 뇌 가소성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학습법 중에 하나입니다.
교수님, 이 시지각 학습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 그러면 시지각 학습의 원리를 기반으로 실제로 이 시야장애 환자들을 치료하는 방법이 개발됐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시야장애 환자분들의 시야장애 패턴은 저마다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환자 맞춤형으로 최적의 위치에서 시지각 학습을 시키고 또 그를 통해서 뇌 가소성을 유도하는, 이걸 소위 이제 디지털 치료기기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디지털 치료기기는 말 그대로 디지털 형태의 치료제입니다. 어떤 앱이나 게임이나 또 브이알 소프트웨어 이런 모든 형태의 디지털 소프트웨어가 치료기기가 될 수 있지만, 다만 환자의 장애나 질병을 치료하거나 예방 또는 관리의 목적을 가져야 되고, 또 임상시험을 통해서 임상적 효능을 반드시 검증을 해야 돼요.
네.
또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가이드라인을 준수하는 그런 고품질의 소프트웨어여야 됩니다. 이러한 기준 만족하는 그런 어, 소프트웨어 치료기기를 바로 디지털 치료기기라고 합니다.
아, 네. 그러면 이 디지털 치료기기가 실제로 시야장애 환자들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시야장애 환자분들의 시야장애 패턴이 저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 장애 위치에 따라서 정확한 그 위치와 시야각의 시식, 시각 자극을 저희가 제공해야 되거든요.
네.
그를 통해서 시각 훈련을 유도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컴퓨터 모니터를 앞에 설치하고 암실에서 또 턱받침대 대고 이렇게, 어, 훈련을 제공해 드렸어요.
네.
그렇게 하다 보면은 꼭 병원에 와서 치료를 받으셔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환자분들이 가정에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훈련 받으실 수 있도록 브이알 기기에 소프트웨어를 저희가 탑재를 하게 됐습니다.
아까 말씀해 주신 바로는 이 디지털 치료기기가 많은 검증이 필요한 기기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그러면 국가에서 인증한 정식 치료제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디지털 치료기기는 임상시험을 통해서 치료 효능을 검증해야 되거든요. 확증 임상시험, 허가용 임상시험을 할 때 그 임상시험 계획부터 식약처의 허가를 받습니다. 식약처에서 승인한 임상시험 프로토콜에 따라서 임상시험을 수행하고 그 확증 임상시험에서의 결과를 바탕으로 품목 허가를 받게 되죠.
네.
어, 뇌졸중으로 인한 시야장애를 개선하는 디지털 치료기기는 어, 한국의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승인한 그러한 디지털 치료기기입니다.
다시 여쭙지만 교수님, 이 디지털 치료기기를 실제로 병원에서 처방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십사 년 사월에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품목 허가를 받았고요.
네.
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이일부터 어, 서울아산병원에서 처방이 시작됐습니다. 현재는 서울아산병원 외에 다른 몇 병원들도 처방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구월 십이일부터 지금까지 아, 한 구 개월 정도에 걸쳐서 환자분들이 저희 시야장애 클리닉에서 시야장애 디지털 치료기기를 처방받고 있습니다.
네, 이쯤 되니 환자들의 실제 후기도 좀 궁금한데요. 몇 가지 기억나는 사례가 있으실까요?
어, 기억나는 사례 굉장히 많죠. 시야장애 클리닉에서 환자분들 처방하고 또 훈련 결과를 말씀드리면서 울컥하는 그런 여러 가지 경험들을 많이 갖고 있고, 이를테면 처음에 구월, 작년 구월 십이일에 처음 처방했을 때 어떤 환자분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네.
자기는 이, 이 처방일을 이 년 넘게 기다렸다.
네.
아, 저희가 확증 임상시험 수행하는 이제 소식을 듣고서 임상시험 결과가 나오고 실제로 처방이 이루어지는 이날을 손꼽아 기다리신 거죠. 어, 그런 분도 계셨고, 또 자기가 적응증이 안 되면 어떡하나 불안불안하면서 꼭 이 치료 받고 싶은데 그런 분도 계셨고, 또 클리닉에서 실제로 좀 시연할 수 있게 저희가 좀 경험을 해드리, 하게 해드리거든요.
음.
근데 시연 후에 눈물을 글썽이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좀 그런 분들 볼 때마다 이 치료법이 아예 없는 것이 얼마나 절망적이냐, 환자분들에게는.
네. 네.
새로운 치료법이 정말 새로운 희망과 가치를 드릴 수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고, 그리고 환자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어, 희망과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서 더 나은 제품으로 보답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전까지 치료 방법이 없었다 보니까 이 많은 환자분들이 더 간절히 기다렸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뇌질환 시야장애 환자라면 모두가 처방받을 수 있는 건지도 궁금합니다.
아쉽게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디지털 치료기기는 소위 뇌가 먹는 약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의사가 처방하는 일종 약입니다. 어, 모든 약들은 그 적응증이 있습니다. 이 약들을 처방할 수 있는. 이 시야장애 디지털 치료기기도 현재는 뇌졸중 환자분들만 이 치료기기를 처방받으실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계속해서 이런 적응증을 넓히기, 넓히기 위해서 뇌졸중뿐만이 아니라 다른 여러 뇌질환들, 뭐 뇌종양이라든지 다른 뇌손상 이런 환자분들도 치료받을 수 있도록 적응증을 넓히는 그런 노력들을 계속 경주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이 과학적 원리와 디지털 기술이 결합한 새로운 접근이 이전까지 치료법이 거의 없었던 시야장애 환자들에게는 이 캄캄한 어둠 속에 작은 빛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고 생각됐습니다. 오늘 뇌질환 시야장애와 그 원인 그리고 치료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신 강동화 교수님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